그것도 조금 이제 자기가 정 모르겠으면 그런 거는 조금 상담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
왜냐하면 삼재다 보니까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되거든요.
네네네.
나쁜 건 아니지만 선택을 잘못하셔서 진짜 이렇게 반대로 될 수가 있거든요.
맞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수련신궁 자오련입니다.
오늘 저도 2024년 갑진년 하반기 우리 양띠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.
예.
하반기 양띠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양띠분들 선생님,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이분들 조금 인간관계에서 이제 뭐 금전도 금전이지만 이분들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힘드셨을 거예요.
음, 음, 음,
오해도 많이 받고, 손해도 많이 보고, 그리고 뭐 시기 질투.
음, 음, 음,
이분들 중에는 또 연예인 사주들도 있고요.
음,
그리고 우리 같은 기운을 가지신 분들이 좀 있거든요, 영적으로.
음, 네.
그래서 또 그렇다 보면 인간관계에서 조금 이렇게 불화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
음, 음. 그러면 좀 이런저런 일도 많이 겪었을 것 같은데 어떠한 일들이나 어떠한 부분이 우리 양띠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고 눈물을 흘리게 했을까요?
예. 그 가정에서 있잖아요.
음,
부부관계. 부부관계에서도 인간 때문에 힘들다 하는 거는 부부관계도 해당이 되고, 친구관계, 뭐, 직장, 그런 데서 또 사회생활에서도 이렇게 문제가 되는데, 이분들도, 외로우신 분들이 많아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구속받는 걸 싫어하거든요.
음,
이분들 특징이.
네. 음,
그렇다 보니, 그러면은 가정을 이루면 좀 힘들겠죠.
음,
간섭받고 구속받는 걸 싫어해요. 좀 자유로운 영혼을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우리가 왜 집안이 편해야지 바깥 생활이 잘 되잖아요. 바깥이 편하잖아요.
음, 음,
근데 이제 이렇게 부부 관계, 가족 관계에서 조금 불화가 있다 보니 조금 힘드셨을 거예요.
아, 예. 좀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주변에 나랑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오히려 우리 양띠분들한테 상처를 주는 경우가 좀 많았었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.
그렇죠.
아, 좀 이분들 그러면 부모 덕이라든지 배우자 덕 이런 거 없는 분들도 많으신가요?
그렇죠. 내가 이분들 좀 특징도 또 성실하고 책임감이 있으시거든요.
음, 음,
나는 내대로 이렇게 노력하고 나만의 세계가 있어요, 이분들이.
음, 음,
그래서 내대로 노력하고 성실하게 이렇게 살아왔는데 알고 보니 가족들은 내 마음을, 특히 제일 가까운 내 가족들이 내 마음을 몰라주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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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끝에 와서. 그래서 나는 외로워지잖아요.
아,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정말 고독하고 좀 외롭고 내가 힘들 때 좀 기댈 곳 없는 그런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다는 거네요.
그렇죠.
아, 가장 또 이제 앞으로가 또 중요하잖아요.
네네.
이분들 좀 운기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?
이분들 이제 뭐 작년 재작년도 크게 이분들 나쁘지 않거든요.
음. 음.
뭐 물론 사주에 따라서 틀려요.
음.
뭐 나는 안 그랬는데 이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
음.
근데 전반적으로 괜찮다라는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개인적인 거는 이제 개인 사주를 이제 물어보셔야 돼, 상담하셔야 되고요.
음.
그러니까 앞으로 또 이제 괜찮은데요.
음.
중요한 건 저는 이분들 이제 건강.
음.
앞으로의 건강이 이제 문제가 되거든요.
음.
그래서 앞으로 또 삼재도 다가와요. 내년에.
음.
그러니까 이분들이 점점 바빠져요.
음.
바빠지니까 스트레스 뭐 이런 게 이제 조금 많아지시다 보니까 건강에 특히 유의하셔야 돼요.
음. 음. 아, 건강을 좀 조심을 해야 된다. 아, 그럼 건강을 좀 조심을 한다면 선생님 하반기 이분들 기대해봐도 좋은 것들은 좀 어떤 게 있는 걸까요?
네네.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요.
음.
기대해봐도 좋은 거는 일단 우리가 제일 좋은 거는 재물이겠죠.
음.
금전인데 이분들 근데 좀 조심하시면서 좀 생각을 많이 하셔서 좀 돌다리도 두들겨 봐라.
음. 음. 음.
그 말을 항상 이제 세뇌를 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음.
나쁜 거는 아니거든요.
네네네.
예.
아, 좀 그러면은 이분들 선생님 하반기 아무래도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이 금전운이다 보니까 금전운 어떤지 한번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. 예, 금전운은 괜찮은데요. 제가 얘기했듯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이제 뭐 사업을 뭐 이렇게 새로 확장을 하거나 새로 뭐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 뭐 회사나 뭐 이런 이제 왜 이렇게 회사를 이직을 하면은 내가 뭐 더 이렇게 왜 월급이라든지 뭐 연봉이 더 올라간다 뭐 그런 걸로 해서 이제 이직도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그것도 조금 이제 자기가 정 모르겠으면 그런 거는 조금 상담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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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냐하면 삼재다 보니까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되거든요.
네네네.
나쁜 건 아니지만 선택을 잘못하셔서 진짜 이렇게 반대로 될 수가 있거든요.
음. 맞습니다.
예.
산자 또 미리 치고 들어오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좀 우리 영상 시청하는 우리 양띠분들 한 번쯤 미리 상담 받아보는 게 더 좋긴 하겠네요, 선생님.
그렇죠. 예. 진짜 적극 추천드려요.
좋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우리 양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양띠분들 조금만 좀 조심하시면은 전반적인 기운은 나쁘지 않아요.
음. 네.
그러니까 좀 마음 놓고요.
음.
조금 조심해야 될 거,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.
음. 음.
그 말만 조금 마음에 되새기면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선생님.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네.